잘 아시는 말씀이죠. 어, 하나님께서 남자인 아담을 먼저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여자를 그냥 동물들처럼 암수로 만드는 것이 아니고 남자에게서 여자를 만들어냈는데 그것이 사람과 짐승의 차이예요. 그런데 여자를 만들었는데 남자를 깊이 잠들게 하고 그 중에 갈빗대 하나로 여자를 만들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어, 남자가 깊이 잠들게 했다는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마취를 지금으로 하면 깊이 아주 해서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있었다는 것이죠. 더 진, 어, 앞으로 나아가서 이야기하면 아담이 죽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죽음 가운데서 하와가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여자를 데려오니까 아담이 너무너무 기뻐해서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십사 절에 가면은 그래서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어서 이 이십사 절 말씀 때문에 조금 어, 성도님들이 많이 이해가 안 되고 그래서 이 말씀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들도 있어요. 무슨 소리냐? 아니 갑자기 여자라 부르리라 뭐 그러고 나서 이러므로 이렇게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러니까 이게 좀 앞에 문장하고 뒤에 문장하고 연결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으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만약에 이게 아담에 관한 이야기라면 어, 남자가 부모를 떠나라는 말은 혹시 아담이 남자잖아요. 그러면 그 부모가 있었다는 이야기인가? 뭐 이렇게 우리는 생각해 볼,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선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결혼의 목적은 무엇이냐? 서로 안 맞는 사람들끼리지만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예 같이 처음에는 굉장히 좋았는데 같이 살아보니까 너무 저하고 안 맞아요. 그래서 헤어져야겠어요. 이제 그렇게들 많이 하는데 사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 둘이 안 맞는 것이 정상이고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안 맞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성화되게 만드시거든요. 나하고 너무 잘 맞고 나한테 너무 잘해주고 그러면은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 잘 안 안 하게 돼요. 너무 안 맞고 힘들으니까 하나님께 우린 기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혼의 목적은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나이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결혼하기 전에는 어른이 아니다. 완전한 인간이 아니다. 그 말이죠. 결혼해야 철이 나는 것이죠. 철이. 자식을 낳아야 더더욱 철이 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완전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사람이 될 수가 없고 부부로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부모를 떠나라는 말이, 저도 예전에 제가 평신도 일적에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읽다 보면은 어? 아담 전에도 사람이 있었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볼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남자를 만들고 뭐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예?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어, 기록이 되었는데, 이 장에 넘어오면 또 어, 이제 이 장 사 절서부터 이 천지 창조 얘기가 또 한 번 나오잖아요. 이것이 천지가 창조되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그런데 이 말씀도 좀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세 번째 날에 뭘 만들었냐면은 세 번째 날에 십일 절에 보면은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십이 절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미 채소가 다 냈다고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 장 오 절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똑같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채소가 또 여기 없대요. 그러니까 좀 음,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그냥 읽지 말고 상세하게 몇 번씩 읽어보고 이해가 안 되면은 목사님한테도 물어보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채소는 앞에 나온 땅도 채소도 조금 달라요. 원래 히브리어가 똑같이 채소로 번역이 돼 있고 땅으로 번역돼 있지만 땅도 그 당시에는 일반적인 땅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 장으로 넘어와서는 땅은 경작할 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미가 다릅니다. 히브리어. 근데 우리나라 성경은 함께 이렇게 번역을 하니까 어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는 것이죠. 아무튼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그럼 과연 아담 전에 사람들이 있었냐 없었냐, 그걸 좀 확실히 알 필요가 있어요. 어, 또 예전에 제가 이렇게 방송 설교를 들어보면은 예전에 그 방송 설교를 많이 나오신 박종순 목사님이라고 하신 분이 계셔요. 근데 그분이 어느 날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는데 사 장에 넘어가면요. 사 장, 사 장에 넘어가면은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쫓겨났잖아요. 쫓겨났는데 쫓겨나면서 이 가인이 두려움에 이런 고백을 하죠. 십사 절에 한번 보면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아담과 하와가 첫 인간이었고 낳은 자식이 가인이 장자고 아벨이 차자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가인 동생 아벨은 자기가 죽여버렸고 지금 이 세상에 사람이라고는 셋밖에 없는데 지금 가인은 아유, 만나는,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를 죽이겠다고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이 세 사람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먼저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안 그런가요? 그럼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오늘은 이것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은 가끔 이렇게 정상이 아닌 이상한 사람들이 이런 말씀을 붙잡고 우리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사람이 부모를 떠난다는 말이 그러면 처음 사람이 첫 사람이 아담이 아니라는 소리고 부모가 있었다는 이야기인가? 어떤 사람들은 어, 당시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특별히 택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담을 특별히 택했다. 이제 아담을 목자로 삼았다 그 말이죠. 그래서 시대별로 목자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가끔 있어요. 그런데 성경대로 우리는 믿어야 되잖아요. 성경대로. 그러면 부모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러면 아담의 부모가 있으면 아담의 부모의 이름이 나오든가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누가복음을 한번 찾아볼게요. 누가복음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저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지만 성경으로만 보는 거예요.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 삼 장 삼십팔 절은 누가복음 삼 장의 끝인데 마태복음에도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지만 누가복음 삼 장에도 예수님의 족보가 지금 나오고 있죠. 삼 장 이십삼 절부터. 그렇죠? 삼십팔 절 마지막 절에 한번 보면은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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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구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해가지고 삼십팔 절 보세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누구예요? 그러니까 아담의 부모가 누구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그러니까 여기서 부모를 떠나 이 말은 사실은 우리가 이게 이제 그 동사를 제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떠난다는 말은 떠난다는 말은 어, 미완료형 시제예요. 미완료형 시제. 이걸 모르면 이 말씀을 해석을 하기가 어려워요. 미완료형은 뭐라고 하냐면 동작이 완료되지 않았거나 진행 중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를 떠나는 것이 완료가 된 게 아니에요. 진행, 계속 진행을 해야 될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라는 말은 계속되어야 할 결혼의 원칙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결혼의 원칙. 아담이 이렇게 결혼한 것처럼 남자도 앞으로 그 후손들도 이렇게 부모를 떠나서 가정을 이루어야 된다. 부모를 떠난다는 거 뭐예요? 이제 독립적인 자기가 자기 가정을 이끌어가야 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을 해서도 부모님을 자꾸 의지하고 부모님 집에 왔다 갔다 하면서 손 벌리고 그러면 안 되는 것처럼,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과 담 쌓고 이제는 나는 이제 내 부인하고 새로 가정을 이뤘으니까 부모님하고는 이제 난 더 이상 왕래 안 할 거야, 이런 소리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소리가 아니에요. 성경을 에베소서에 보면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그러잖아요, 부모께. 그러니까 그런 말이 아니죠. 응? 이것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결혼 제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여자와 함께 한 몸을 이루라는 말은, 예, 하나님이 이러한 결혼 제도를 계속해서 만들어서 진행하시겠다는 뜻이고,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께서 장차, 예수님께서 장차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돌아가심으로 해서 마치 아담이 아까 깊이 잠들어서 죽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죄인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탄생할 것을 말씀해 놓은 예표다, 그 말이에요. 이 말씀이. 그래서 에베소서, 에베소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갈라디아서 다음에가 에베소서 오 장이죠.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거기 보면 뭐라고 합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삼십이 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바울 사도가 지금 어떻다고요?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남자와 여자가 한 육체가 된다는 말은 사실은 영적으로 누구와 누구의 관계예요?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하나님께서 알리기 위해서 예표해 놓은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이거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좀 더 들어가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경에 나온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아담과 하와 아니면 그 가인 자식들을 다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고 대표성으로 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대표성으로 가인을 기록해 놓고 또 하나님을 잘 믿고 순종한 경건한 후손들인 누구? 아벨을 기록해 놓고 그 뒤에 사장으로 넘어가면 가인이 무릇 나를 만나는 사람이 나를 죽일 것 같다고 한 말은 두려움에서도 한 것이지만, 그렇게 말한 것이지만 사실은 여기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아담이 가인과 아벨 말고도 딸들도 낳고 다른 아들도 낳고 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이고 나서 백삼십 세가 됐을 적에 셋을 낳거든요. 셋을. 셋. 아담의 형상을 닮은 셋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백삼십 세가 되기 전까지 가인과 아벨이 태어나서 세월이 지나서 그들이 제사를 지내서 청년 때 제사를 지냈겠죠. 응? 뭐 오십 대에 지든 육십 세에 지든. 그러면 백삼십 세가 되면 팔십 년이 지나면서 아담과 하와가 자식을 안 낳을 수가 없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자식을 계속 낳았고요. 그래가지고 오 장에 보면 백삼십 세 그렇고 아담이 몇 세에 죽었냐면은 거기 쭉 보면은 아담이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또 셋을 낳은 후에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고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백삼십 년 동안 살면서 자식을 낳았고 팔백 년을 또 지나면서 자식을 낳았으니까 얼마나 많이 낳았겠어요. 가인은 또 가인대로 얼마나 많은 자식을 낳고 계속 자식을 낳았는데, 이 성경에는 창세기 사 장에는 가인의 후손, 불경건한 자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믿지 않는 자들의 후손들의 대표적인 이름을 거기에 기록해 놓은 것이고, 오 장으로 가면은 경건한 사람들의 후손을 여기에 기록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담이 경건한 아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누구였어요? 아벨. 그리고 불경건한 자가 가인. 그런데 그 후에 경건한 자로 또 태어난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셋이었다. 그 전 사람들은 다 경건했다, 안 했다? 안 했다는 얘기죠. 안 했다는 얘기예요. 가인의 후예처럼 살았다 그 말이에요. 쉽게 이야기해서. 그러니까 가인이 지금 아우 무릇 나를 만나는 사람이 나를 죽이겠다고 하는 말은 아담의 다른 형제들, 자기와 같은 형제들이에요. 그렇죠? 딸들, 아들들, 또 딸들, 아들들이 난 자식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가인도 아들, 딸을 낳고 그렇겠지만 거기도 아들, 딸들을 낳고, 그래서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있었다 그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까 두렵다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아, 이전에 사람들이 아담 하와 이전에 사람이 있었다 하는 말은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뭐 목사님 그것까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요. 그래도 아담이 첫사람이란 증거가 확실한 거 있습니까? 예, 이 장 칠 절을 창세기 이 장 칠, 오 절을 보면은 아까 우리가 읽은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리를 내리지 아니하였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아니 만약에 아담 이전에 사람이 있었으면 땅을 갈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없었어요. 땅을 갈 사람이 없었어. 경작할 사람이 없었다 이 말이죠. 지금 여기에서 생명이 된 사람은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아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첫사람이 아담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첫사람이. 아멘? 네. 그렇다면 더 확실한 증거는 없을까요? 더 확실한 증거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더 확실하게 아담이 첫사람이라는 증거가 나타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을 보면은 아담이 첫사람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아예. 사십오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 아담이 누구라고요?
사랑.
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하며, 그리고 이 장 칠 절 얘기하는 거죠. 창세기 이 장 칠 절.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 마지막 아담은 누구예요? 마지막 아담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지 누구겠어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고 육의 사람이고 마지막 아담은 신령한 사람이니라. 그래서 사십칠 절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아담을 뭘로 만들었어요? 먼지를 흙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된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둘째 사람은 그렇지만 어디에서 났다고요? 하늘에서 나셨다. 성경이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담 첫사람이고 그 이전에 사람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있었으면 있었다고 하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아멘.
하나만 더 얘기하고 말씀을 마쳐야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걸 생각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사람이 아담인데 아담이 범죄함으로 해서 우리가 다 죄인이 되었죠. 우리가 그래서 다 죽는 거죠. 그렇잖아요.
아멘.
아담이 불순종하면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것 때문에 다 죽는 거잖아요. 만약에, 만약에 아담 전에 사람이 있었다고 가정하면은 그 사람은 죄를 지었어요, 안 졌어요? 죄를 안 졌지요. 예. 왜냐하면 아담서부터 죄를 졌으니까. 맞죠? 아담서부터 죄를 졌으니까. 그 사람들은 아담 이전의 사람들은 죄가 없는 사람들이니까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안 죽죠. 그러면 그 사람들 지금까지 살아있어야 되는데 살아있는 사람 봤어요? 없죠? 아니 지금 아담이 지금 살았으면 뭐 성경대로 보면 칠천 살이 뭐 육천 살이 넘었을 텐데 지금 육천 살 넘은 사람이 세상에 있냐 그 말이에요. 안 죽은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류의 첫 조상이 아담이고 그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우리도 다 그로 인해서 죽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아담이 첫사람인 것이 분명하다. 성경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우리는 뭐 아무리 누가 이상한 소리를 해도 그거에 흔들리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어, 아담 말고 다른 사람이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담 전에 사람이 있었는데 아담과는 사람이 달라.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은 사람인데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거고 모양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달라. 또 이렇게 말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형상이나 모양으로 만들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속성, 성품을 우리가 닮게 지었다는 말씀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이 형상과 아, 모양을 구별해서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모양, 형편, 응? 성품, 뭐. 그래서 형상이나 모양이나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닮은 존재로 만들었다는 것이지, 뭐 형상으로 만들었 사람은 뭐, 뭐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은 사람은 사람인데 원숭이 닮은 뭐 옛날에 뭐 대, 뭐 뭐야 네안데르탈인 뭐 이런 사람이다, 뭐 이상한 말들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니에요. 성경은요, 첫사람이 <laughs> 분명히 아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여러분이 믿으시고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은 아무리 여기저기를 봐도 아담이 첫사람이지 뭐 목자 중에 한 사람 그런 거 없어요. 성경에. 목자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이 성경에 어디에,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어디에 한 글, 한 절이라도 나오면 제가 손가락에 장을 지질게요. 없어요. 그런 말. 그래서 우리는 성경대로 믿으시, 믿으시고 받고요. 누가 우리에게 와가지고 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가지고 이 부모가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볼 적에 대답을 잘 해야 됩니다. 예? 어, 글쎄 저도 잘 모르겠네요. 교회 오래 다녔는데 모르겠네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런 여러분들 하나도 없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